자, 일 교시는 일기장 검사야. 시티고등학교 일 학년 이십칠 반. 최근에 오리콘 차트 주간 앨범 일 위를 해서 기뻤다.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한 좋은 결과가 나와서 기분이 매우 좋다.
이건 정우가 썼구나.
아, 이거는 누가 읽었냐면은 유타, 나 유타.
제가 제일 어. 좋아하는 NCT 일이칠이 최근에 일본에서 일 등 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기뻤어요. 그런 NCT 일이칠 선배님들한테 스카!
스카?
유타.
오, 오, 오.
무서움은 형 뒤로 따라와.
네, 현님.
지성이 머릿속에 있.
태용이 형.
아, 태용이 형.
아, 태용이 형.
아.
그리고 유타, 유타 형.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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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태일 형.
아, 입이 안 나오네.
하나. 재현이 형도 진짜 찐으로.
찐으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 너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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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어요.
우리 같이 노래 한 소절 할까?
우리 같이 노래 한 소절 할까?
너가 상처받았던 그 노래 같이 부르고 좋은 기억으로 남기자.
그럼 제가 부를 테니 형이 화음을 쏴주세요. 오, 육. 왜 너는 나를 만났어? 왜 나를 아프게만 해?
좋아, 좋아!
여기까지. 코 막고 눈 감고 콜라인지 사이다인지 맞추기.
갈게요.
옙. 와우. 와우.
얘기했잖아, 세게 하라고.
아, 예뻐 죽겠어.
아, 그냥 너무 잘했어.
좋았다. 네, 타코랑 소스 들어와 주세요.
저는 튼튼하고 네, 여러분을 좋아해요. 안녕.
Alright, wait, wait, on your mark. Wait. Wait,
I saw how puberty hit you guys.
No, <laughs>
No, I look the same. Wait.
가려줘 저 구름 뒤에 너를 숨겨 빛을 닫아줘 그녀라는 이 길이 내 눈물 모르게.
망했다. 꽹과리 에이에스엠알.
존댓말 프로젝트의 룰입니다. 일 번 반말하면 천 원이고요.
이 번 시비 거는 듯한 말투 오천 원이고요. 비속어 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불순한 의도의 터치 이만 원이고요. 멤버에게 거짓말 오만 원입니다.
저왜 만 원이에요 근데?
자, 천러 씨 왜죠?
욕하셨잖아요. 뭐라고 했죠, 천러 씨? 지성 씨가 뭐라고 욕했나요? 한번 봐드릴게요.
저 솔직히 못 들었습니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피해.
아니 연습을 하고 계세요 오늘.
빨리 빨리.
오늘 어이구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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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구 이번 에스엠 타운에 체리범이 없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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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라이프거든요.
와 그래도 이렇게 연습을 연습을 하고 계시는 아 그렇군요.
네, 육회 비빔밥에도 고추장 비벼요?
어 누구한테 물어봐. 다 외국인이.
다 외국인.
다 외국인인데.
맞아.
Are you happy to have that title?
아, potato?
마크 형을 괴롭히려고 비좁은 침대에 누웠는데 형 몸이 너무 뜨거웠다. 그래서
형, 왜 이렇게 몸이 뜨거워요? 그랬더니 형은 이렇게 대답했다.
내가 좀 핫해.
내가 핫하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왜 이렇게 뜨거워? 아니, 나 나 좀 핫해.
아니야. 아니야. 옆에 딱 붙었는데 너무 뜨거워서 형 뭐야 형 몸 왜 이렇게 뜨거워? 내가 좀 핫해.
아니야 아니야 나도 그 옆방에 있었어. 좀 핫해.
아니야 나 안 뜨거워. 왜 그 윗방에 있어?
아직도 너의 소리를 듣고 아직도 너의 손길을 느껴 오늘도 난 너의 흔적 안에 살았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것 같나요? 여러분들이 막 생각하기엔 어 재민아 왜? 어 여보세요? 이렇게 할 것 같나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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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 일 거야. 도토리 도토리.
여보세요? 네. 진우야. 이거 아니잖아. 평소대로 해, 평소대로.
뭐라고?
평소대로 하라고.
왜? 왜?
아 근데 나는 좀 뭔가 벗으면 벗어요. 그냥 프리스타일.
왜 그랬어?
가만 있어.
엄마 말 들어.
쟈니 형은 왜, 왜 나를 그렇게 좋아해요?
인스타 사진 찍는 도영이. 쓰리, 투, 원, go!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내 청소년기를 같이 보낸 형들이 있으니 내 청춘은 언제였고 어디로 사라졌는지 찾을 필요도 없다. 여기가 내 학교고 학원이고 집이다. 가끔 형들에게 내 모습이 보인다. 일단 겁나 오글거리게 써봤는데요.
아, 잠깐.
솔직히 한 명씩 이거 다 한번 참아보자. 어. 아, 뭐야, 잘 쳐.
와, 대박이야.
무감각.
좋았다 말았어.
와, 와, 제일 잘 잡았다.
이거 누구 건지 알아?
오해받을 수 있어.
자, 도영이 들어가 봐 이제.
자, 오, 육, 칠, 팔.
I never want.
Never want to leave.
너야 너 너야 너야. 너야 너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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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This is a
This is a Why not? <laughs> Always, always, always.
Five meals a day.
Hungry after eating.
Eating always um my life.
Didn't you guys just have sandwiches? Are you still hungry?
아, 야, 야, 야.
토하면서 먹어요.
너 좀
잠깐만, 두 개 뭐였지? 해봐. 같이 알려줘. 정정. 정정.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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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이게 이게
세 개면
정정 정정 정정. 아, 비피엠 오백이야?
이게 우리 노래가 Coming Home이 될 Coming Home이잖아. 근데 원래 홈이 될 뻔했어.
그냥 홈.
어, 그냥 홈. 알고 있었어?
난 홈.
나는 커밍. 형은 커?
난 밍.
형 형은?
뭐?
형은 밍홈?
난 그냥 미음.
일단 그 내가 그걸 느꼈어. 월남쌈의 그 매력을.
응.
진짜 귀엽다.
월남쌈의 매력을 느꼈어. 일단
얘, 얘 양손으로 하는 거 진짜 귀여워.
아, patience가 있어야 돼. 이거 생각보다 빨리 안 돼.
사랑 비슷한 걸 해요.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팬분들에게
이게 얼굴이야 잠바야?
누구야 누구야? <laughs> 해찬이 어머님이야. <laughs> 해찬이 엄마.
엄마 아들이 생얼로 나왔어.
자신 있어.
지성 바이. 지성 바이.
일철로 아. 아. 동 동생아. 서 서울 올래? 오. 울.
아니다, 울산이다.
오이 오이. 오케이, 아까부터 참지 못하고 있는 이분 가겠습니다. 제노 악.
악으로 대답한다. 오. 동작 그만.
오.
서서 취침.
오. 울.
울지 마라.
대박이었어. 이제는 초심 다 잃었다.
휘민, 내가 시킬게. 노래 한 소절 해봐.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꼭 할 거야.
자, 시작. 오, 오. 오빠하는 거 아니야?
어, 형, 예. 괜찮아?
안녕하세요. 저는 엔시티 드림의 천러입니다. 방금 농구 게임 하고 있는데 마크 형 저한테 졌어요.
오케이, let's go! 오! 아! 뭐야? 루카스! 아! 와, 근데 나 진짜 뭔가 샤워주 다니면 뭔가 아!
우리는 정말 친해졌어요.
제가 아무리 형한테 막 장난을 쳐도 형은 전혀 화를 안 내고.
그럼 장난 한번 쳐주세요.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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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너무 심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잔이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영웅으로 돌아온 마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신동형을 정말 사랑하는 유다입니다.
<laughs> 역시 사회생활 잘하네.
안녕하세요. 신동이 형을 두 번 사랑하는
아, 자 이제 점점 부담스러워지고 있어요. 자, 도영이.
네, 안녕하세요. 신동이 형 의형제 도영입니다.
<laughs> 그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자.
안녕하세요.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우리 인사법이 있으니까. 자.
안녕하세요. 신동엽 수영 못 사는 사람 태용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엔시티 일이칠의 노래 신동 재현입니다.
아. 자, 이제 마지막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원래 엔딩이 가장 중요한 법이고, 그리고 제가 요즘에 보는데 해찬이가 굉장히 잘합니다. 아주 예능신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동형의 아들 신해찬입니다.
<laughs> 예! 아,
체조 경기장. 그냥 체조 경기장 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내가 생각했던 그냥 그게 이 이름이랑 그 매치가 아닌 거죠. 잠실은 알았어. 그냥 체조 경기장이랑 여기랑 내 이미지랑 여기 와보니까 우와.
삼십 초 남았대요. 아. 아니 뭘 봐 이 마크.
사랑이 고마운 줄 몰랐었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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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웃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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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었어.
Happy birthday to you.
사랑이 고마운 줄 몰랐었던 내가
엔시티 드림이었습니다.
아, 뭐야? 근데 솔직히 아, 나 탓하지 마. 너 그래 와.
싸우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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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왜 이래? 프리스타일인데 왜 이렇게 맞아? 와.
멋있잖아.